you. Mm -hmm. 이 대곡천이 태화강 울산의 태화강이 유명하잖아요. 태화강 지주이고여위에 가면 이제 사연댐이라고 하는 큰 댐이 있어서 이 댐이 울산 사람들의 식수 공급원이래요. 근데 그 댐이 물이 이제 많이 이렇게 많을 때는 방울이 암각화가 잠긴데, 그래가지고 암각화의 그림들이 많이 마모되기도 하고, 또 있기도 끼고 해가지고, 어, 자꾸 이제 그림들이 소실되어가는. 그런 좀 상황이라서 이제 울산시하고 나라에서 이걸 좀 대책을 세우자. 근데 이제 또 식수원이니까 그렇고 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보이기 시작하네요. 오와. 겸지 아 정선이 방구대 그림을 그렸네요. 네. 여기가 고려말의 정몽주가 1년 동안 기양살이했던. 꽃이 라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 사당에 정몽주가 모셔져 있다고 합니다. 배롱나무 꽃 피면 예쁘겠네요. 여기도. 기양사님. 지금 한 600m 정도 더 올라가야지 암각화 그림이 있다고 나옵니다. 여기서 이제 한 300m 정도 더 가면 아하 여기 공룡 발자국 화석이 있다고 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. 공룡이 이렇게 걸었어. 이렇게 한번 찍고 여기 한번 찍고 여기 한번 찍고 저기도 있고 이렇게 걸었어. 아직 찍는 모습이 더 이뻐. 이제 드디어 저 앞에 목적지인 방구대가 보입니다. 저방구대 암각화에 이제 도착했는데요. 아이고. 이방구대 암각화는 어, 우리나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산, 신석기 시대에 새겨진 그런 암각화로 약 300여 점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. 고래, 거북이, 뭐 바다새, 물고기 상어, 그리고 사람의 모습들까지 되어 있고, 특히나 여기는 고래를 사냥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그런 과정들이 그려져 있어서. 지금 저기 강 건너편에 보이는 게 실제 방구대의 모습인데요. 해가 저쪽에서 뜨고 이쪽으로 이제 서쪽으로 해가 지다 보니까 오후 4시 해지는 시간이 되어야 햇빛이 들어올 때 정확하게 저 그림이 잘 보인다고 해요. 근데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좀 제대로 그림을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망원경을 통해서 보면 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차, 이렇게 천천히 지금 당겨보고 있는데. 얼만큼이 보일지. 치대 당겨보겠다 오, 오 보인다. 어 여기 여기 여기. 이 보입니까? 예, 예, 예. 좀더당겨보까요 그림들이 볼까요? 보이네요. 예. 치대 예. 당겨볼게요. 와, 되게 확대 많이 되네요. 네. 와. 네. 없어졌어. 이 없어졌어요. 뭐, 한 50배 중뭔 네. 대인 것 같은데. 이제 반대로. 네. 여기 가 그림들이 여, 여기도 여, 여기도 지금 멋지해 보입니다. 네, 자, 오와 멋집니다. 방구대 안각하였습니다. 지금 네. 물이 <laughs> 걸려 있는 곳이 뭔지 아니까 공룡 발자국이라 <laughs> 우리는 이제 방구대 암각화를 보고 걸어서 천전리 각석 요즘은 천전리 암각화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2.6km 정도 인는데 지금 이제 2km 지점까지 왔습니다 방구대 암각화는 강 건너 있기 때문에 좀 멀리 보이잖아요 잘안 보이고 근데 천전리는 바로 눈앞에서 바로 볼수 있는 그래서 확실하게 이제 더 와닿죠 배롱나무들이 맞네요. 여기 벼룩나무 꽃필 때 오면 되게 예쁘겠다. 뭐 있어요? 거기 뭐뭐해요오 냉이. 거가천선님 <laughs> 그러니까 각성 맞아. 15도 경사대 있는 저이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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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ything is like a test. I better not text, or I'll come off desperate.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baby. Everything that you did that you said I don't think you understand what you're doing and my heart's black and blue from the blue do you I feel like you think that this amusing sitting there gaslighting and confusing was it me, is it me am I deluded I'm the one who's always sorry the conclusion 천전님 갑석, 천전님 암각화라고 하는데요 어, 여기는 1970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알려진 암각화인데 이게 너비는 9.5m고 높이가 약 2.7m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이게 또 15도 정도 기울어져 있어서 얘는 비가 오거나 이런데 또 비를 맞지 않아서 그 원형이 아까 방구대 암각화보다는 훨씬 더잘 보존되어 있는 그런 그 암각화입니다. With you, I don't ever feel calm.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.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baby, you get sick of being a